야외 캠핑 차양 진짜 좋아. GIANXI 제품인데 이거 덕분에 캠핑할 때 완전 편해졌어. 넓은 커버 영역 덕분에 햇볕이나 비 걱정 없이 쉴 수 있어. 접이식이라서 휴대성도 짱이고 설치도 간편해서 친구들이랑 캠핑 갈 때마다 꼭 챙겨가. 진짜 바람에 날아갈 걱정도 없고 그늘이 필요할 땐 이거 하나면 완벽해. 캠핑 마니아라면 무조건 추천해. 야, 이 캠핑용 접이식 테이블 진짜 좋아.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어져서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짱짱해. 방수 기능도 있어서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고 설치도 간편해서 친구들 모임이나 바베큐 할 때 진짜 유용해. 6명까지 앉을 수 있는 크기라서 가족이나 친구들이랑 함께 쓰기 딱 좋아. 현대적인 디자인이라 어디에 놓아도 잘 어울리고 캠핑의 필수 아이템이야. 무료 배송까지 되니까 지금 당장 사봐. 절대 후회 안 해. 야, 이 자동 빠른 열기 모기장 해먹 진짜 좋아. 캠핑 가면 이거 하나 있으면 완전 꿀잼이더라고. 나일론 소재로 튼튼하고 설치도 간편해서 초보자도 쉽게 할 수 있어. 크기도 넉넉해서 혼자서 편하게 쉴 수 있고 모기 걱정 없이 자연을 만끽할 수 있어. 진짜 야외에서의 필수템인 듯. 스윙처럼 흔들리면서 책 읽거나 낮잠 자는 기분은 뭐 말해 뭐해. 이거 하나로 캠핑의 퀄리티가 확 올라가니까 꼭 가져가봐.